자, 우리 쪽지 시험 맞추겠습니다. 자, 1번은 2번, 2번은 4번, 3번은 4번, 4번은 1번, 5번은 4번, 6번은 2번, 7번은 2번, 8번은 1번, 9번은 1번, 10번은 1번, 11번 역시 1번, 12번 2번, 13번 1번, 14번 4번, 15번 4번입니다. 16번 3번, 17번 1번이죠. 18번 3번, 19번 1번, 20번 4번, 21번 다 뭐예요? 응? 4번도 괜찮고요. 이거 2번도 괜찮지 않아요? 솔직히. 자, 건강상 문제를 가진 집단과 주요 특성이 같은 건강상 문제가 없는 집단을 비교하는 방법으로, 예, 요인의 노출만을 설계할 수 있는 방법. 그래서 건강상 문제를 가진 집단 환자, 그 다음에 문제가 없는 집단 대조군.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 단면조사 연구를 우기면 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답은 원래 4번인데 혹시라도 2번이라고 답 쓴 사람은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그래서 답은 일단 4번으로 하고 2번도 틀렸다고 하기는 좀 그래. 그렇고요. 그 다음에 22번은 2번. 23번 답 몇 번이에요? 이거 틀리시면 절대로 안 돼. 3번. 24번은 3번. 그 다음에 25번 1번. 26번 1번. 27번 4번. 28번 4번. 네. 다 맞으신 분. 하나 틀리신 분. 예. 몇 번 틀리셨어요? 어? 1번? 1번부터 틀리셨어요? 자, 역학의 목적을 가장 올바르게 설명하고 있는 거 혹시 몇 번 하셨어요? 1번 하셨어요? 감염성 질환의 발생 원인을 규명하고 그 예방 대책을 강구하는 거. 근데 여기서 감염성 질환만은 아니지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건강 문제 발생 요인을 탐구하고 이들 요인 간의 상관관계를 연구해서 원인을 규명, 이거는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서는 1번이 틀린 것 중에 하나가 감염성 질환하고 딱 찍었기 때문에 조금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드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 나오면 1번이라고 성급하게 답하지 마시고 다른 것들을 보셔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1번이 전혀 이렇게 2번이 있어서 1번이 상대적으로 틀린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혹시 질문 있으시면 질문 받겠습니다. 17번, 17번.
자, 이거는 1000명당 귀속 위험도입니다. 1000명당 귀속 위험도. 그러면 이거는 귀속 위험도는 뭐예요? R1에서 R2를 뺀 겁니다. 그럼 R1이 뭐예요? R1이 자, 1000분의 10이 됩니다. 맞지? R1. 그럼 R2는 2000분의 10이 됩니다. 맞죠? 맞지? 그럼 빼요. 아, 이거 계산하는 거 해줘야 되나요? 그럼 어떻게 돼요? 2000분의 10이 되는 거죠. 그치? 근데 지금 1000명당이라고 그랬습니다. 1000명당. 그쵸? 그럼 이걸 1000명을 만들어버려야 되겠죠? 그럼 몇이 돼요? 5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5가 되는 겁니다. 혹시 이거 그냥 10 하신 거 아니에요? 10은 2000명당 10명입니다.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1000명당에서 1000명을, 그러니까 1000명을 바꿔주셔야 돼요. 그래서 5으로 되는 겁니다. 이렇게, 맞지? 그렇게 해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떨렁 하시면 안 될 것 같고. 자, 그래서 답은 1번이고, 혹시 또 다른 질문. 23번이요? 네, 23번. 23번 맞아요. 누구세요? 어떤 분이세요? 헷갈리신다고요? 응? 아, 23번의 개념이 안 잡히신다고요? 어떤 분이세요? 제가 얼굴이 안 보여서.
병원 소랑 병원 체랑
병원소랑 병원체가 헷갈려요. 병원소는 뭐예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 뭐부터 시작해요? 병원체죠. 병원체. 그리고 병원소가 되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병원소는 뭐랑 헷갈리냐면 숙주랑 헷갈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숙주는 내 몸이고 내 몸 안에 병원체가 들어가면 나는 병원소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병원체가 먼저고 그다음에 병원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3번이 되는 거고. 11번. 네, 11번. 자, 전향성 조사에 해당되는 거. 혹시 몇 번 하셨어요? 한 번? 전향성인데? 자, 실험군 대조군 하면은 이거는 실험군 대조군이면 뭐예요? 전향성이 아니라 아, 실험군 대조군.
앞으로의.
그치. 실험군 대조군이라고 해도 되는데, 저 있잖아. 전향성 코호트는 건강한 사람을 대상으로 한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건강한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게, 근데 실험군 대조군이 누구를 대상으로 하냐요? 환자를 대상으로 할 수도 있잖아. 실험군은. 그 대조군 환자 아닌 사람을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실험군은 실험하는 사람이고 대조군은 대조군이잖아요. 근데 전향성 조사에서는 그렇게 표현 안 하고 노출군 비노출군이라고 표현하지. 근데 실험군 대조군이라고 해도 되긴 하지만 대부분 실험군 대조군이면 환자를 실험군을 할 수도 있잖아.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건강한 사람이 가장 정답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전향성 연구, 코호트 연구는 건강한 사람.
그렇죠? 그리고 환자 대조군은 말자 환자군 대조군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실험군 하면은 실험을 환자로 볼 수도 있고 건강한 사람으로 볼 수도 있다. 이렇게 해서 또 따질 수도 있으니까 답은 1번을 하는 게 좋아요. 또
코호트란 말이 없어도 그럼 전향성으로 측정 조사라고만 나오면 코호트로 생각하면.
그렇죠. 왜냐하면 그랬잖아요. 코호트는 지금 시작해서 앞을 본다 그래서 전향성 조사라고 얘기했잖아. 요거의 반대가 후향성이고요. 후향성은 환자 대조군이고 전향성 하면 코호트입니다. 그래서 전향성 하면 무조건 코호트 생각하시면 되고 후향성 하면 환자 대조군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 또 다른 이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렇죠? 자, 그리고 또 10번. 자, 10번. 자, 환자 대조군 연구의 특성으로 가장 올바른 거 그랬습니다. 혹시 몇 번 하셨어요? 4번. 희귀질병 잠복기에 긴 질병에 적합하다. 적합하지 않아요? 환자 대조군 희귀질병